네, 안녕하세요. 정원수학의 최정원 선생님입니다. 오늘 할 주제는요, 이제 수학을 이제 좋아한다고 하는 사람들이 하는 거짓말입니다. 사실은 이게 거짓말 아닌 거짓말인 건데, 이제 거짓말로 받아들이는 이유가 이제 여러분들이 이제 수학을 이제 좋아한다고 한다면은 그 수학하는 그 자체가 다 행복하기만 하고 수학 문제 풀 때 막 아드레날린이 막 분비돼서 막 행복하고 막 그럴 것 같은 이제 생각을 할 거라는 생각에서 만약에 그렇게 느꼈다고 한다면은 이제 그 사람들이 말하는 게 거짓말이 맞거든요. 그래서 수학을 좋아한다고 하는 사람들이 이제 하는 그 거짓말, 이제 수학을 잘하는, 좋아, 수학을 하는 게 즐겁다라는 거에 대해서 좀 얘기하고자 합니다. 일단 그 수학을 좋아하고 이제 수학하는 게 좋다고 하는 그 부분은요, 여러분들이 좀 착각하는 부분이 이제 다 이제 수학하는 내내 너무 다 행복하고 막 좋을 것만 같다고 생각을 하는 건데 사실은 그렇지 않아요. 이제 수학을 좋아하는 친구들도 이제 대부분 그 수학 문제가 풀리지 않고 또는 개념이 이해되지 않을 때는 상당히 고통스러운 과정을 겪습니다. 그래서 그러한 과정 속에서 이제 막 힘듦을 느끼고 하는 거는 누구나 똑같거든요. 근데 이제 그럼에도 이제 그런 이제 인내의 과정을 거쳐서 문제를 풀고 났을 때에 뭔가 이제 희열감? 그런 것들이 좋기 때문에 이제 그 수학이 좋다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. 그래서 여러분들도 만약에 수학 문제를 풀다가 이제 중간에 문제를 풀다던가 개념이 이해가 안 될 때 조금 괴롭고 좀 힘들 때가 있잖아요. 그래서 근데 그런 과정은 누구나 겪는 과정이기 때문에 그런 부분이 닥칠 때마다 너무 이제 자책하지 말고 나는 이제 수학이 적성이 아닌가 보다 뭐 이렇게 자책하지 말고 좀 끝까지 하는 좀 노력을 좀 기울였으면 좋겠어요. 또 하나 일예로 뭐 많이 아는 게 김연아 선수 있잖아요. 김연아 선수가 이제 피겨스케이팅을 잘 타서 이제 올림픽 금메달까지 따게 됐었는데, 김연아 선수가 피겨스케이팅을 즐겼을까요? 선생님이 그 예전에 그 김연아 선수가 이제 금메달 따고 나서 그 다큐를 찍은 걸 본 적이 있었는데, 그 다큐에서도 그 김연아 그 훈련하는 모습이 나와요. 김연아 선수가 이제 훈련하는 모습이 나오게 되는데, 그 훈련하는 모습을 볼 때 보면 정말 막 하기 싫어하는 그 뭔가 그 막 그 표정들이 막 드러난단 말이에요. 하물며 그 피겨에서 그 1순위였던, 그러니까 정말 1등이었던 김연아 선수도 그 하는 과정만큼은 많이 괴로웠단 말이에요. 근데 그 과정이 괴로움에도 불구하고 끝까지 할 수 있었던 이유는 뭔가 이제 뭔가 그 고통을 인내하고 난 뒤에 얻을 수 있는 열매가 달콤했기 때문에 그렇지 않았을까요? 그래서 여러분들도 조금 수학도 조금 그런 관점으로 다가갔으면 좋겠어요. 수학이 하는 내내 즐거울 수는 없지만은 그래도 여러분들이 이게 고통을 좀 인내하고 뭔가 이제 인내하면서 해낸 그 결과가 조금은 이제 개념을 이해했다던가 문제를 혼자 그 스스로의 힘으로 문제를 풀었을 때 느껴지는 어떤 일종의 어떤 기쁨 같은 게 있거든요. 여러분들도 그러한 이제 좀 기쁨을 느껴가면서 좀 공부를 좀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
그래서 선생님이 이 얘기를 한 이유는 내가 중간에 하다가 너무 힘들어서 막 수학이 적성이 안 맞아서 못 해보겠다 이런 생각을 하지 말고 딱 그 순간이 정말 실력이 향상되기에 딱 되는 시점이라고 생각을 하고서 조금만 인내하고 아 그래도 한번 다시 한번 해보자 라는 마음으로 좀 공부를 좀 하셨으면 좋겠어요. 특히 수학이라는 과목 특성상 좀 그러한 경우가 잦게 있거든요. 왜냐면은 수학 문제 난이도라는 게 이제 내는 사람에 따라서 그 난이도는 충분히 높일 수 있기 때문에 문제 볼 때마다 어떻게 보면 조금 자주 실패를 경험할 수 있는 거거든요. 그런데 수학이라는 과목 특성상 그건 어쩔 수 없는 부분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아 수학은 원래 그런 거다라고 봐드리고 수학을 한 문제 한 문제 풀 때마다 혹시 그러다가 내가 좀 잘 안 되던 문제를 풀었을 때 좀 기쁨을 느껴가면서 조금 그런 식으로 수학을 접근을 하면은 조금 좋을 거라 생각이 듭니다. 조금 도움이 되시길 바라면서 영상 여기까지 마치겠습니다.